안녕하세요, Dynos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해볼 거는 새로 만든 뱅키셔의 정령 작업을 해볼 건데요. 우선 무기에 정령 작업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해요. 그 이유가 공격력, 마법 공격력 이런 걸 올릴 수 있는 수단뿐만 아니라 부가적인 효과도 넣을 수가 있거든요. 가령 예를 들어 갖고 듀얼 건 같은 경우에는 탄환을 다 쓰게 되면은 재장전을 하게 되는데요. 정령 스킬인 궁극의 정령을 찍게 되면은 재장전이 그냥 바로바로 돼요. 그래갖고 재장전을 할 때 따로 소비되는 시간이 없이 바로바로 그냥 쓸 수 있다 보니까 편의성이 엄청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스태프 같은 경우에는 중급 마법을 캐스팅할 때 하나씩 캐스팅이 되는 게 아니라 3개씩 쌓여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딜량이 좀 많이 증가가 되고요. 그런 점 때문에 자기가 주로 쓰는 무기들에는 꼭 정령을 달아놓고 스킬도 다 찍어놓는 게 좋은데요. 그래서 요 뱅키셔의 정령도 달아둘 겸 해서 그거 하는 방법이랑 알아두면 좋은 팁들 요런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정령을 달아두려면은 정령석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갖고 그거를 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령석은 채광을 통해서 캘 수가 있고요. 이거는 바리던전에 들어가게 되면 있는 광맥에서 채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냥 일반 바리던전이 아니라 특별한 바리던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그 바리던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통행증은 바노르에 있는 길모어가 5,000골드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통행증의 이름은 바리 정령 던전 통행증이고요. 요거를 바리 던전에 넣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정령 던전은 총 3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던전 난이도 자체가 매우 낮아갖고 블로니 장비만 끼고 있어도 충분히 돌 정도로 매우 낮고요. 그리고 던전 광맥에서 채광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고대 정령의 화석이라는 아이템이 나와요. 요거를 아이데른한테 가져가면은 정령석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데른한테 들고 갔더니 고대 정령의 화석 조각이랑 비어있는 정령석 그리고 정령석 요렇게 바꿔줬는데요. 직접 보여드린 것처럼 구하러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경매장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요 정령석을 이용을 해서 한번 정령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정령 계약 할 때는 드루이드 집에 있는 베이릭 시드한테 할 수가 있고요. 아까 그렇게 구한 정령석을 베이릭 시드한테 강화를 요청을 해서 정령 계약이 가능한 정령석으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마법의 힘이 담긴 정령석으로 전부 다 바뀌네요. 이 정령석이랑 엘리멘탈 리무버 5개, 그리고 정령 계약할 무기, 이렇게 준비를 하면은 정령을 넣을 수가 있어요. 제가 정령 계약을 해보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는 이유를 봤더니 제가 이미 켈틱 다우라 제로에 듀얼 건 정령을 넣어놓은 상태여갖고 동일한 무기군에서는 정령을 두 마리를 가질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뭐 새롭게 정령 계약을 해갖고 레벨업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우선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실린더 정령으로 정령 시스템을 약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정령은 레벨을 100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교감도라는 게 있어요. 요 교감도는 정령 계약이 된 무기를 착용을 하고 몬스터를 계속 공격을 하다 보면은 교감도가 조금씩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교감도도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워낙 대화로 올리는 거는 조금밖에 안 올라서 이렇게 하루에 3번씩 대화를 해서 10씩 올려서 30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요 교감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정령 경험치를 올릴 때 추가적으로 보너스를 받게 되고요. 정령 경험치를 올리는 방법은 우리가 흔히 잡보석들 있잖아요. 잡보석을 먹여도 되고 보석가루를 먹여도 되고, 그리고 뭐 아이템, 장비 아이템 종류들도 다 먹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게 던전 같은 데 돌다 보면은 spirit gem 거래 불가능한 거 나오잖아요. 그거를 매겨서 레벨을 업하는 게 가장 손쉬운 방법이고요. 그리고 경험치는 주 단위로 max치가 정해져 있어요. 한 주에 40만 밖에 못 올리기 때문에 계약을 하자마자 바로 100까지 찍을 수는 없고요. 그래서 꾸준히 먹이를 먹여갖고 레벨을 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가끔 가다가 이벤트로 정령 경험치 2배 이벤트 뭐 이런 거 하거든요. 그때는 요 max치도 2배가 늘어갖고 80만 점까지 올릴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이벤트 한다 그러면은 꼭 활용해서 레벨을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정령 레벨을 올리게 되면은 스킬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를 받아요. 이 포인트는 레벨 1당 1씩 받는데 나중에 레벨이 더 오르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좀 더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에코 포인트를 이용해서 정령 스킬을 찍게 되는데요. 정령 스킬은 주로 가운데 있는 걸 먼저 다 찍어서 궁극의 정령을 찍고, 그 다음에는 공격력 쪽을 찍어서 정령 봉인 해제까지 찍는 방법으로 많이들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궁극의 정령이 대부분의 뭐 편의성이나 util적인 면이나 아니면 공격적인 면에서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걸 먼저 찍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요 스킬을 만약에 자기가 잘못 찍었다고 하면 초기화를 눌러서 초기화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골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스킬 찍을 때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찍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령 레벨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염두에 두셔야 할 점이 있어요.
정령이 특정 구간에서 레벨업을 할 때 호감도가 100으로 차있게 되면은 추가 스킬 보너스를 받게 돼요. 그래서 그 구간에서는 꼭 호감도를 100까지 채워놓고 레벨업을 시켜야 되는데요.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50레벨 이후부터 뒷자리가 4 또는 9일 때 그 다음 레벨로 넘어갈 때는 호감도를 무조건 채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54에서 55가 넘어갈 때는 호감도 100을 채워놓고 레벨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59에서 60으로 넘어갈 때 호감도 100을 채워놓고 또 레벨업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안 하게 되면은 스킬 포인트를 덜 습득하게 되고요. 이거는 나중에도 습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 습득을 못 하시고 레벨업을 시켜버리면은 아주 큰 손해가 나게 돼요. 물론 요 호감작 하는 게 너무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구간에는 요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신기한 기운을 담긴 정령석, 요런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사용하게 되면 정령 레벨을 강제적으로 올리게 해주는 아이템인데 이벤트에서도 많이 풀고요. 요거를 사용해서 해당 구간을 그냥 넘어가게 되면은 그 구간에는 교감도를 완전히 채운 걸로 간주하고 레벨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로 이런 아이템을 받게 된다면 좀 쟁겨놨다가 해당 구간에 사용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정령이 특정 레벨에 도달하게 되면은 정령 퀘스트라는 게 도착을 해요. 그래서 퀘스트를 깨게 되면은 이 에코 포인트, 그러니까 스킬 포인트, 요거를 추가적으로 습득을 할 수가 있어서 요 퀘스트들도 깨주시면은 좋고요. 그리고 저같이 이렇게 무기를 새로 만들게 돼서 기존에 있던 정령을 못 쓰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해당 무기로 옮겨서 담을 수도 있어요. 정령 무기 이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령 무기를 이전할 때는 엘리멘탈 리무버랑 그리고 정령 리큐르 이렇게 필요하네요. 그래서 저는 켈틱 다우라에 있던 아이리 정령을 뱅키셔로 옮겨 담아 보도록 할게요. 뱅키셔에 아이리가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레벨업을 할 때 특정 구간에선 교감도를 채우고 그리고 레벨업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튜토리얼로 얻는 아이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상관이 없어요. 해당 레벨에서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추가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화를 한 번만 해도 호감도가 100으로 무조건 꽉 차기 때문에 레벨업을 할 때는 무조건 대화를 해서 호감도를 채우고 먹이를 먹이시는 게 좀 경험치 획득량이 많아져서 레벨 올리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기존에 쓰던 아이리를 뱅키셔로 옮겨갖고 계속 쓰도록 할 것 같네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이빠이.